좌좌좌. <laughs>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레고스토어 골드 회원만 받을 수 있다는 레고 골드 스페셜 크리스탈 한정 기념패입니다. 별게 다 있네. 꾸꾸루꾸루 삐삐. 안녕하세요, 블록도사 꾸삐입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레고 스토어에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 아닌 무언가를 받아왔습니다. 뭐가 들었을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super ultra special 한정판 꾸삐를 위한 레고는 아니겠죠. 자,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묵직한 이런 박스 하나와 짜자잔, 바로 이것 때문에 제가 2020년 상반기 레고를 100만 원을 넘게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 레고스토어 멤버십 카드입니다. <laughs> 자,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이야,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 반짝반짝 빛나는 노란색 레고 마크가 박혀있는 이 카드 보이십니까? 이 카드가 뭐냐면요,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레고스토어 멤버십 카드예요. 이 멤버십 카드가 오프라인 레고 스토어에서 일정 기간 동안 일정 금액의 레고를 구매하게 되면은 주어지는 그런 VIP 회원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멤버십 선정 기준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레고 스토어에서는 구매 시 회원 등급, 골드나 뭐 실버, 일반에 따라 포인트를 차등 적립해드리고 있습니다. 레고스토어 멤버십 등급은 레고스토어 회원 가입 후 구매하신 실적에 따라 정해집니다. 단! 구매 시 반드시 레고스토어 포인트 적립을 하셔야만 구매 실적으로 반영된다고 하니까 오프라인 레고스토어에서 레고 구매하실 때 포인트 적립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레고스토어 실버 골드 회원은 이용 실적에 따라 1년에 2번 선정되고 선정 대상은 레고스토어 포인트 가입 회원이며 기간 내 구매 금액 기준으로 집계된다고 하네요. 상반기, 하반기가 있어요. 1월 1일부터 6월 30일이 상반기고요. 7월 1일부터 12월 31일이 하반기 실적 반영 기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혜택 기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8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가 혜택 기간이고 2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가 하반기 혜택 기간이라고 합니다. 실적 반영 기간 내에 레고를 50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실버 회원이 될 수 있고 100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골드 회원이 될 수 있다는 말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거겠죠. 과연 실버 회원과 골드 회원에겐 어떤 혜택들이 주어지느냐? 혜택이 조금 다릅니다. 일단 먼저 실버 회원은 구매 금액의 2%가 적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10만 원 구매하면은 2,000원 적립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레고스토어 10% 할인 쿠폰이 모바일로 증정이 됩니다. 이게 정말 개꿀입니다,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그 람보르기니 시안을 구매했는데 시안 가격이 한 45만원 정도 됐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려 신제품을 45,000원이나 할인된 금액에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 10% 쿠폰을 써서. 이 뭐 실버 골드 회원 혜택 중에 가장 좋은 게 아마 저는 이 10% 할인 쿠폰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레고 한정판 머그컵을 증정해 주시고 하나는 exclusive 제품 선 구매권을 줍니다. 그러니까 레고가 신제품을 출시하기 한 15일 보름 정도 전에 VIP 대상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간이 있어요. 좀 더 빨리 신제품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또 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 회원 내용이에요. 골드 회원은 무려 5%가 적립이 됩니다. 진짜 5%면요, 온라인 레고 스토어와 동일한 VIP 적립률이에요. 여러분, 온라인과 오프라인 레고 스토어의 적립은 따로예요. 다른 거예요. 온라인 적립했는데 왜 오프라인에서 못 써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온라인과 오프라인은 별도로 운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10% 할인 쿠폰이 들어가고, 그리고 골드 회원은 무려 한정판 레고 크리스탈 기념패를 증정을 합니다. <laughs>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정판 레고 머그컵과 그 한정판 제품들을 좀 더 일찍 구매할 수 있는 특전, 그리고 레고 코리아 주관 공식 행사 참여 우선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일단 제 이렇게 카드가 있습니다. 짜자잔, 여러분들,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카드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골드 회원의 그 골드 카드입니다. 실버 회원분들을 어떻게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실버는 은색일까요? 노란색이 아니라 회색일까요? 카드를 딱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2 곱하기 2 금색 블럭이 이렇게 가운데 떡하니 새겨져 있고요. 레고가 주변에 그려져 있고 오른쪽 아래는 레고 마크와 골드, 레고 스토어 멤버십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뒤쪽에는 카드 번호는 제가 가릴게요. 이 카드 번호 나와 있고 서명을 이렇게 해주셔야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본 카드는 레고 스토어 멤버십 카드로 타인에게 양도 혹은 대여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스토어는 따로 운영이 된다고 써져 있고요. 멤버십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카드를 제시해야 되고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1회 한해 재발급해 주신다고 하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 해외에서 또 발급받았던 그 레고 VIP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랑 비교했을 때 약간 카드가 지금 있을 텐데? 해외에서 제가 발급받은 VIP 카드가 잠깐만요. <laughs> 없네요. 어디 가버렸어요. 예전에 미국 시카고에서 발급받은 레고 VIP 카드가 있는데 어디로 사라졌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해외 레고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연동이 돼서 적립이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뭐 아무튼 이렇게 사진으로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이런 해외에서 발급할 수 있는 VIP 레고 카드가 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레고 멤버십 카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골드 카드를 받기 위해 제가 저번 분기 때 무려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레고 스토어에서 사용했습니다. 내가 막 리뷰했던 레고들이, 제가 막 리뷰했던 레고들이 막 주마등처럼 이렇게 흩어져 지나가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이거 가장 궁금해하셨을 건데 바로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 박스에 여러분들 진짜 좀 고급진 박스예요. 뭔가 이런 그냥 일반 박스가 아니라 무언가 아주 소중한 무언가가 들어있을 것 같은 박스 되겠습니다.
박스는 소중하니까.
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샤라라라라라라. 뭐야? <laughs> 왜 아무것도 없어? <laughs> 스폰지를 딱 제끼면 좌좌좌. <laughs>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레고스토어 골드 회원만 받을 수 있다는 레고 골드 스페셜 크리스탈 한정 기념패입니다. 와, 진짜 무게가 엄청 묵직합니다. 와, 가벼울 줄 알았는데 와, 무게가 상당하네요. 대박. 아니, 거기다가 레고 로고가 쫙 이렇게 멋있게 박혀 있어요. 레고스토어 멤버십 골드라고 적혀 있고요. 2 곱하기 4 블럭, 레고를 상징하는 2x4 블럭이 이렇게 멋지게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누워서 이렇게 박혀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크기를 비교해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존에 있는 2 곱하기 4 블럭이고요. 크리스탈 상태의 2 곱하기 4 블럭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죠. 끼워지지는 않네요. 아씨, 기스났어! 안 돼! 제 테이블 옆에 기념패로 이렇게 올려놔야겠습니다. 이렇게 내년 상반기에도 구매 금액 100만 원을 달성해서 내년 상반기에도 아마 골드 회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난 언제까지 레고의 노예가 될 것인가? 아무튼 자, 오늘 꾸삐 여기서 여러분들께 이 레고스토어 골드 회원이 되면 어떤 특전들이 주어지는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앞으로 더욱 멋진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집 근처에 레고스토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들려서 VIP 포인트 적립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지금까지 블럭도사 꾸삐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꾸빠이. 야, 근데 이걸로 그냥 뚝배기 한 대 맞으면 그냥 골로 가겠.